예, 제 3편인데요. 제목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Where Kamala Harris, Donald Trump stand. 제목에서만은 이 칸마가 and를 대신하는 겁니다. 네. 카말라 해리스와 도널드 트럼프가 어디에 서 있느냐요? On key issues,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시점이 지금 heading into, 어디를 향하고 있으면서 ABC 뉴스 debate를 향하고 있으면서 이 시점에 다음 이슈는 crime, gun violence입니다. 범죄와 그 다음에 총기 폭력. 총기 폭력이니까 자연히 무엇에 연결되느냐면 gun control에 연결돼요. 총기 규제 문제하고 연결이 되는데 총기 규제 문제는 굉장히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게요, 어떻게 보면 민주당 쪽 주장이 민주당한테 유리한 주장 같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예, 민주당이 계속 총기 규제를 요구하고 공화당은 총이 무슨 잘못이니, 총을 쏘는 인간이 잘못이지, 계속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도덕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총기 규제, 선량한 시민들의 총기 규제하면 결국은 범죄자만 도와주는 셈이 되니까 민주당의 주장은 그 뒷면을 보면 깽단이나 도와주는 결과가 되는 거죠. Gun violence is back in the news. Gun violence요. 총기에 의한 폭력 사태가 다시 뉴스에 돌아왔어요. After two students and two teachers were killed. 학생 두 명하고 교사 두 명이 살해당했죠. In a shooting at Apalachee High School in Georgia. 조지아주 Apalachee High School에서의 총격전에서 학생 두 명하고 교사 두 명이 살해당했습니다. 이렇게 억울할 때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 개인 생각을 살짝 집어넣자면 공화당 쪽 제가 편을 드는 수밖에 없는데 할 수 없이요. 미국 모든 학교에 무장 요원을 배치하는 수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한 사람의 목숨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한 사람도 억울하게 죽지 않기 위해서 무장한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겁나서 학생들이 집에 가가지고 아버지 총 가져다가 와서 쏠 생각이 안 날 겁니다. 학교 들어가자마자 바로 총 맞아 죽을 거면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무장한 사람이 없다는 거 아니까 마냥 들어와가지고 학생도 죽이고 선생님도 죽이고요. 살판 난 거죠. Harris called the shooting a senseless tragedy. 해리스는요, 이 총격 사건을 무엇이라고 불렀느냐? Senseless. 말이 안 되는 비극이다. 그리고 뭐라고 주장했느냐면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그것이 이런 식이 될 필요가 없잖아. 그것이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식이 될 필요가 없잖아 했습니다. She's called for nationwide red flag laws. 그래서 해리스가 무엇을 요청했느냐 하면 전국적인 red flag law를 요구했어요.
글자 그대로 하면 빨간 깃발법을 요구했습니다. 빨간 깃발법이란 뭐냐 하면 밑에 써놨어요. The Red Flag Law permits a state court to order. 이 법은요, 주 법정이 명령할 수 있도록 허가해 줍니다. 뭘 명령하냐면 the temporary seizure of firearms, 임시 압수요. Firearms, 총기의 임시 압수를 명령할 수 있어요. And dangerous, 그리고 총기만이 아니고 위험한 무기, 뭐 칼이라든가 이런 것을 어떤 사람으로부터 압수하도록 명령할 수 있냐면 from a person, 어떤 사람이냐면 who they believe, 이 당국에서 믿기에 이 당국에서 정부 쪽에서 믿기에 who may present a danger, 위험한 일을 제기할 수도 있다, 위험한 일을 벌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사전에 무기를 빼앗아 버리는 법이다 이거죠. 그래서 red flag, 빨간 깃발, 이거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미리 가서 총을 빼앗아 버리겠다 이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Universal Background Checks. 이거 모르면 안 되죠. Background check, 총기를 규제, 총기를 구매하려면요, 총기를 사려면 background check을 해야 됩니다. Background check을 받아야 돼요. 신원조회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전과가 어떻게 되는지 다 조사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가서 총포상에 가서 총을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가서 살려고 그러면은 background check을 받아야 되는데 universal은 전반적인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는 그런 background check을 하자는 겁니다. 세 번째, Assault Weapons Ban. 이 공격용 무기, 공격용 무기 예를 들면요, 계속 이 AR-15 타입의 반자동 또는 자동 소총으로 사건이 많이 발생하는데 계속 따다가 계속 갈겨야 되니까 이런 공격용 무기를 금지시키자 이겁니다. 그래요? 이러한 것을 요구해 왔습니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게 왜 자꾸 실시가 안 되냐 하면 예를 들면 공격용 무기를 금지시키고 권총 한 방 나가고 한참 있다가 나가고 하는 권총만 갖고 있으면 범죄자들이 이제 안심하고 AR, 이거 AR-15으로 무장한 10명이 쳐들어가 가지고 싸그리 다 들고 나가는 거죠. 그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이거요. 이거 총기 사건 때문에 충격에 휩싸인 청소년들인데 Trump blamed a sick and deranged monster. 트럼프는요, 비난했는데 이 sick, sick은 진짜 아프다가 아니고 정신적으로 아픈 정신병을 앓고 있고 and deranged, 이거 미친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고 미친 몬스터, 괴물들, 괴물, 인간을 비난했습니다. For the shooting, 이 총격 사건에 대해서 총이 문제가 아니고 인간이 문제다 이겁니다. He's often argued in the wake of mass shootings. Mass shooting 총기 난사라고 번역한다. 다수를 향해서, 여러 사람을 향해서 총을 막 쏘아대는 거예요. 그런 거 후에, in the wake of는 뭐뭐 후에입니다. 후에 트럼프는요, 자주 주장했는데 that 이하를 주장했어요. Guns were not to blame. 총기는 비난받을 일이 아니야. But rather, 차라리 mental health issues, 정신건강 이슈가 책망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He's referred to himself as, 트럼프는 자기 자신을 무엇으로 언급했느냐? Refer to, mention이죠. 자기 자신을 무엇으로 언급했느냐면 the most pro-gun president, 가장 총기를 찬성하는, 총기 휴대를 찬성하는 대통령 in history, 역사상 가장 총기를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대통령으로 자기 자신을 칭찬했습니다. 언급했어요. 언급. And has not signaled, 그리고 다음과 같은 의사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He would enact any gun control measures. 제정하겠다. 어떠한 총기 규제 조치라도 제정하겠다. If elected, 당선되면. 그런 의사 표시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당선되면 총기 규제하겠습니다. 이래야 보통 사람들 표를 받을 텐데 enact는 아까도 나왔지만 법으로 만드는 거예요. 총기 규제에 대한 조치를 법으로 만들겠다라고 전혀 그런 의사 표현을 한 바가 없습니다. Overall, 전반적으로 보자면 Trump has frequently claimed, 자주 주장을 해왔는데 crime rates are rising, 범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범죄율이. Despite violent crime being down. Violent crime 하면 강력범입니다. 강력범죄가 being down, 내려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범죄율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범죄율이라는 건 경범죄까지 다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모든 범죄율은 올라가요. 강력범죄는 내려가는데 미국 전역에 걸쳐서 overall 전반적으로 미국 전역에 걸쳐서 강력범죄는 내려가는데 왜 범죄율은 올라가느냐 이겁니다. Compared to last year, 작년과 비교했을 때. Harris, meanwhile, 한편 해리스는요, has leaned into her background. Lean into라는 게 있어요. 활용하려고 노력하다요. 자신의 배경을 이용해 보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As a prosecutor, 검사로서의 자신의 경력이나 배경을 이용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saying, 다음과 같이 주장하면서 she has a record of, 나는 실적이 있잖아. Taking on, 싸우는 겁니다. Drug cartel하고 corporate, drug cartel과 drug 마약 회사들하고, sorry, drug cartel은 진짜 마약 밀매 조직이고요. Drug company는 진짜 제약회사입니다. 카멀라 해리스는 제약회사하고 싸워가지고 약값을 좀 내렸어요. 이거요. 그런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력이 in the interest of, 그런 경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drug cartel, 마약 밀매 조직과 그 다음에 마약이 아니고 제약회사들하고 싸운 경력이 있는데 누구를 위해서 싸웠냐? In the interest of입니다. 누구의 이익을 위해서 싸웠냐면 everyday American, 평범한 미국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싸웠다 이거죠. She also pledged, 카멀라 해리스는 또한 약속합니다. 약속했어요. To continue funding law enforcement agencies. Law enforcement agency에, 그러니까 이 사법기관에게 계속해서 돈을 제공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자금 지원하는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무슨 말이에요? Law enforcement agency는 이제 경찰이나 검찰인데 경찰이나 검찰에다 계속 돈을 제공한다? 자금을 지원한다? 아, 자금 지원 안 하는 것도 있나? 안 하는 게 있어요. 경찰이나 이런 데 돈을 안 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민주당 쪽에서 민주당 사람들은 경찰을 싫어해요. 인권이나 그냥 짓누르고 그래가지고 경찰을 싫어하는데 자꾸 자기 편 들어주는 흑인들이나 잡아가고 그러니까 민주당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경찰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defund police 캠페인을 한참 벌렸어요. 경찰한테 돈을 주지 마. 왜 경찰한테 예산을 주니? 경찰이 문을 닫든 말든 돈을 주지 마. 그래서 이 defund의 반대가 funding이죠. 자기는 돈을 계속 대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소수 의견이기 때문에 이래가지고는 당선될 수가 없죠. Touting the Biden administration's American Rescue Plan. Touting, praise, 칭찬하면서 바이든 행정부의 American Rescue Plan을 칭찬하면서 이 플랜이 누구를 위한 거냐면 for investing $15 billion in public safety, 이 공중 안전, 대중들의 안전에 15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American Rescue Plan, 아메리카 구호 플랜을 칭찬하면서 경찰 쪽에다 돈을 퍼붓겠다는 겁니다. 이제는요.
거기서 3편이 끝나네요.